When the night feels never ending and the wait is hard to bear, I remember how you parted seas and held me in
안녕하세요. 청소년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묵상 코치입니다.
Though the world is shaking daily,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I lift my eyes to heaven's
여러분은 혹시 롤러코스터를 타본 적 있나요? 출발하기 전에 높이 올라가는 그 순간 가슴이 쿵쾅거리고 두려움과 기대가 동시에 몰려옵니다. 그런데 그 스릴 넘치는 순간이 지나면 그때는 멋진 경험을 했다는 만족감이 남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은 그런 순간과 비슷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완전히 이루어지기 직전에 긴장감 넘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심판 한가운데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보면서 왜 그런지, 우리 삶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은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대접이 등장하기 직전의 장면입니다. 이 부분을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절은 하늘에 나타난 크고 놀라운 표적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행하실 일곱 재앙을 보여주시는 장면입니다. 이 재앙들은 하나님의 진노가 끝나는 사건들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공의가 완전히 이루어지는 시간입니다. 이 절에서 사 절은 불이 섞인 유리바닷가에서 찬양하는 자들입니다. 짐승과 싸워 이긴 자들이 나옵니다. 이들은 믿음을 지킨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며 찬양합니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이 고백은 하나님이 단순히 무서운 분이 아니라 거룩하고 참된 분이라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오 절에서 팔 절은 성전에서 나오는 일곱 천사들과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늘의 성전이 열리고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거룩함과 영광을 드러내는 존재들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 차서 아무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거룩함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장면은 단지 무서운 심판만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심판 앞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을 보여줍니다. 이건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무섭지만 동시에 의롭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판이나 징계란 단어를 들으면 어떤 느낌이 듭니까? 무섭고 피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은 무조건적인 분노가 아니라 죄에 대한 의로운 반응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죄를 가만히 넘기지 않으십니다. 믿음을 지킨 자들은 결국 찬양하게 됩니다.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은 짐승과 그 우상과 싸워 이긴 자들입니다. 세상적인 유혹과 핍박을 견뎌낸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고난을 겪었지만 결국 하나님 앞에 노래합니다. 믿음을 끝까지 지킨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압도적인 거룩함인 것입니다. 성전이 연기와 영광으로 가득 차서 누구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가볍게 여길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분은 찬양받기에 합당한 분이기도 합니다. 두 가지가 함께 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무서운 재판장이 아니라 의롭고 거룩한 아버지가 되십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불공평한 일을 당했을 때 혹은 친구들 사이에서 억울한 일을 겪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드나요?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세상의 모든 불의와 죄는 결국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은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요한계시록 십오 장의 말씀을 통해 주님의 공의와 거룩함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혼란스럽고 불의해 보여도 주님은 반드시 정의를 이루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예수님, 어린 양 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위해 희생하시고 모든 악을 이기시고 마침내 승리하신 분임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가 어떤 유혹 속에서도 믿음을 지킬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You still rule it all.
아멘.
You were, you are, and you will be the Lamb who reigns in victory. Holy, holy Lord Almighty, you are faithful through the storm. I will trust what you have spoken. You will come again in glory. Every tear will be forgotten, every sorrow wiped away. You have promised new beginnings.